신과 나눈 교감 10. 무지의 환상. 10번째 환상은 무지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환상이 하나씩 쌓여감에 따라 삶은 갈수록 더 이해하기 어려워졌고 사람들은 대답할 수 없는 물음들을 더 많이 던졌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저건 왜 그럴까? 저것이 사실이라면 이건 왜 그럴까? 얼마 안 가 철학자와 교사들도 대답하는 걸 포기하기 시작했다. 우리는 알 수 없다고. 그들은 그리고 과연 아는 것이 가능한지도 모른다고까지 말했다. 이렇게 해서 무지라는 관념이 생겨났다. 이 관념은 많은 용도로 쓰일 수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확산되어 곧바로 최종 답안이 되어버렸다. 우리는 그냥 모른다. 인간의 제도들은 이 답 안에서 도피처만이 아니라 특정 종류의 권력까지 찾아냈다. 우리는 모른다는 우리는 원래 알기로 되어 있지 않다로 변했고 그것은 다시 알 필요가 없다로 바뀌었으며 마침내는 모르는 게 약이다가 되었다. 이것 덕분에 종교와 정부는 누구에게도 대답할 필요 없이 그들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할 권한을 가질 수 있었다. 우리는 원래 알기로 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상 종교의 교리가 되었다. 그리고 이 우주에는 우리가 알기를 신이 바라지 않는 어떤 비밀이 있고 이런 것을 탐구하는 것조차 불경이라고 선언했다. 이 교리는 종교는 물론 정치와 정부로 퍼져나갔다. 그 결과 어떤 시기에 어떤 방식으로 제기된 어떤 물음들 때문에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버리는 시대가 너희 역사에 존재하게 되었다. 탐구에 대한 이 같은 금지는 무지를 바람직한 자세로 격상시켰다. 묻지 않은 건 무척 현명하고 좋은 태도가 되었다. 그것은 관례적인 처신, 아니 기대되는 처신이 되었다. 오늘날에는 주제넘는 의문을 갖는 것이 과거처럼 그렇게 엄중하게 처벌을 받지 않는 듯하지만 그럼에도 너희 행성에는 아직도 거의 변하지 않은 곳들이 남아있다. 어떤 독재 체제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동의의 목소리만 들리게 하고 반대의 목소리는 침묵시켜야 한다고 서슴없이 주장한다. 이런 야만적인 행동은 그것이 질서 확립에 필요하다는 주장으로 정당화되고 국제사회의 항의 따위는 내정간섭이라고 선언하는 독재 정부의 비웃음만 당하고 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랑의 본질은 자유다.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너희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너희에게 자유를 줄 것이다. 이것은 이처럼 단순하다. 이 점을 더 자세하게 이해하기 위해 더 멀리 혹은 깊이 볼 필요는 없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다시 한번 말하겠다. 인간 체험의 핵심에는 두 가지 에너지, 사랑과 두려움만이 있다. 사랑은 자유를 주지만 두려움은 자유를 앗아간다. 사랑은 열어 젖히지만 두려움은 닫아 건다. 사랑은 풍부한 표현을 불러들이지만 두려움은 그것을 벌한다. 이런 기준으로 너희는 어떤 사람이 너희를 사랑하지 않는지 아니면 두려워하는지 알 수 있다. 다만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행동을 살펴야 한다. 사랑은 언제나 너희가 무지의 굴레를 깨뜨리길 권한다. 사랑은 어떤 질문이라도 던지게 하고 어떤 대답이든 찾아보게 하며 어떤 말이든 말하게 하고 어떤 생각이든 함께 한다. 또 어떤 체제이든지 지지하게 하고 어떤 신이든지 숭배하게 한다. 너희의 진실에 따라 살 수 있도록. 사랑은 언제나 너희가 너희의 진실에 따라 살기를 권한다. 그것이 사랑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이것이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에게 무지가 환상임을 말해주기 위해 온 이유가 여기에 있다. 너희는 사랑의 본질인 참된 자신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배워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단지 기억해내기만 하면 된다. 너희는 신을 알 수 없고 나에 대해 묻는 것조차 신성 모독이라고 들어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필요로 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을 내게 주지 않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나와 하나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들어왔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서 필요로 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을 내게 주지 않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나와 하나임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고 들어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너희는 부족이 존재하고 따라서 나를 포함한 모든 것을 놓고 서로 경쟁한다고 들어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너희는 이 경쟁에서 내가 요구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고 그 벌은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것이라고 들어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너희는 너희에 대한 내 사랑에는 조건이 있고 그 조건과 삶을 놓고 벌이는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모든 조건을 알고 그것을 만족시킨다면 우월한 자가 되리라 들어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마지막으로 너희는 이런 진술을 틀렸다는 걸 너희로서는 알 수가 없고 진리는 인간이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엄청난 것이어서 너희로서는 절대 알 수 없다고 들어왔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진술은 어느 쪽도 사실이 아니다. 진리는 이러하다. 1. 신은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2. 신은 실패할 수 없고 너희 또한 그러하다. 3. 아무것도 어떤 것에서 분리되어 있지 않다. 4. 모든 것이 충분히 있다. 5. 너희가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 6. 너희는 결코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7. 너희는 결코 벌 받지 않을 것이다. 8. 사랑은 조건이라는 것을 모른다. 9. 어떤 것도 그 자신보다 우월할 수는 없다. 10. 너희는 이 모든 것을 이미 알고 있다.